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임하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찬송가 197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그래서 이 시간에 침묵으로 중보의 기도 시간 갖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그 백신 접종이 우리나라 가운데 지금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이 모든 과정들이 원활하게 진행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나라의 집단 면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미얀마 땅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땅에 신음하는 많은 백성들, 또 민주화로 인해서 싸워서 희생당하는 수많은 사람들, 주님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안전을 붙잡아 주시고 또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에 침묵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나눌 말씀은 그 누가복음 6장 30절에서부터, 죄송합니다. 마가복음 6장 30절에서부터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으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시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오늘은 성령강림 후 제3번째 주일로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설교는 이제 제자들이 파송 사건에 이제 삽입된 세례 요한의 죽음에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 이후 예수님의 사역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 신호탄과 같은 사건이 사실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말은 예수님이 더 많은 일, 더 많은 하나님의 일을 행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동시에 예수님을 싫어하는 자들과의 갈등도 많아지겠구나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대적했던 자들은 항상 예수님의 어떤 일거수일투족을 이제 주의 깊게 살폈습니다. 꼬투리를 잡거나 저자가 무슨 잘못된 것을 가르치지는 않나 그렇게 염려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도 그런 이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난주에 읽었던 말씀 6장 14절을 보면 헤롯 왕 역시도 예수님을 향해 관심을 눈여겨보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4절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예수님 이전에는 세례 요한이 자신에게 바른 소리를 하여 당국의 요주의 인물이었는데 이제는 요한이 죽고 나니 그 요한의 역할을 대신하는 인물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부활한 요한, 예수님입니다.
물론 저는 이런 군사정부 시절을 겪지 않았지만 군사정부 시절에 학생운동 같은 것을 이게 참가하다가 요주의 인물이 되면 국가가 제일 먼저 조치를 취하는 게 무엇입니까? 형사들을 붙여 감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도 마찬가지 일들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국가에 반하는 말을 하나 안 하나, 폭동을 일으킬 준비를 하나 안 하나 눈에 불을 켜고 예수님을 아마 지켜봤을 것입니다. 실제로도 역사가들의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 살아계실 당시나 승천 이후에도 이러한 폭동, 이러한 어떤 군사적인 움직임이 빈번치 않게 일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AD 80년에 예루살렘 멸망을 도화선이 됐던 요한의 반란이 있고, 그보다 조금 멀리 가면 AD 132년에 일어났던 바르코바의 난이 있습니다. 이 반란의 중심에는 메시아라고 사람들에게 등 떠밀리기보다는 메시아라고 사람들이 믿었던 그런 요한이라는 사람과 바르코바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믿었고, 그리고 그들은 그 사람들의 그런 마음에 동조하고 부합하여 내가 메시아고 로마로부터 독립해야 되고 무장투쟁을 해야 되고 봉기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많이 펼쳤습니다. 하지만 이 두 번의 대표적인 반란은 예루살렘의 초토화, 완전한 멸망, 이스라엘 민족이 지도상에서 사라지게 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군사 폭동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당시에 이스라엘은 항상 그러한 반란의 조짐이 있는 땅으로 여겨지는 그 긴장감이 돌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대 그런 그 배경을 토대로 이 말씀 읽어보면 오병이어 사건에서 떡을 먹은 남자만 장정만이 5,000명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으니 사단급이나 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에 모였던 걸 당국이 당연히 주시할 수밖에는 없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였던 유다는 로마로부터 독립을 꿈꿨던 열심당원이었던 것을 기억한다면 대중이 예수에게 원하는 일 역시도 그러한 무장투쟁이나 독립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정말 그런 무장봉기에 대한 마음이 있으셨을까요?
실제로 39절에 명하사라고 이제 제자들이 명하사라고 얘기하는 이 헬라어 에피타소는 군사령관이 병사들에게 명령할 때 사용되던 단어였습니다. 그리고 40절에 보면 100명씩 50명씩 앉으라고 하시는데 이러한 장면만을 본다면 마치 지금 군대를 도열하여 거병하는 것이 아니야? 라는 의구심을 갖고 이 성경을 읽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의도는 어떤 군대 사령관, 전투지휘관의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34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아멘. 예수님의 마음은 길 잃은 양을 돌보는 목자의 마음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사실 오병이어 사건의 핵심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예수님 이적 중에 가장 대규모로 일어난 이적이었고 실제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익숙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파급력이 얼마나 컸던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엔 오병이어 사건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이적사화가 모든 복음서에 기록된 사건은 단 하나 이 오병이어 사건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 오병이어 이적의 위대함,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그것이 남겨졌는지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베푸신 이적이 오병이어다라는 그 핵심에 우리는 초점을 기울여야 합니다. 현재 오병이어의 배경은 한적한 곳, 즉 광야입니다. 50명, 100명씩 자리 잡아 앉아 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지만 기적적으로 먹을 것이 남을 정도로 물고기와 보리떡을 나눠 먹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면 이 지금 사건을 두고 본다면 어떤 게 가장 먼저 생각이 날까요? 광야, 59장, 109장, 만나 메추라기, 누구죠? 출애굽을 이끌었던 그 모세가 먼저 생각나지 않았겠습니까? 애굽으로부터의 자유, 해방을 만끽하게 해줬고 비록 광야를 걸었지만 만나 메추라기를 경험하게 해주었던 그 하나님의 통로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떠올렸을 것입니다.
광야를 걸었던 긴 시간 동안 그 40년의 세월 동안 이스라엘 민족을 돌봐주었던 목자 모세. 이 오병이어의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보았을 것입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을 사람들은 오병이어를 통해 직접적으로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중동 지역에서 오래 머물려 연구한 신학학자 베일리에 따르면 길 잃은 양은 극도의 불안 증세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불안 증세를 보이는 양을 데리고 가는 방법은 목자가 업고 가는 방법밖에 없다고 합니다. 삶 속에서 온갖 불안한 정세와 상황들에 놓여 홀로 서는 것조차 힘든 그런 인생을 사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예수께서는 오병이어를 통해 목자로 들쳐 업혀주신 사건, 업어주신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런 힘겨운 인생을 살아가는 평범한 이스라엘 사람이 어찌 이스라엘 백성뿐이겠습니까? 오늘 사는 우리, 코로나로 인해 일상을 잃어버린 우리, 노년의 빈곤으로 고생하는 어른들, 직장에서 고군분투하며 어떻게든 이를 악물고 버티고 버티고 버티며 살아가야 될 중년의 사람들, 단절된 계층의 사다리로 절망하며 희망을 잃어가는 청년들, 입시로 인한 학업 스트레스로 고생하는 학생들, 그 모두가 인생이란 거대한 수레바퀴 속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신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연약한 인생들과 같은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목자가 되어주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의 성품을 잘 보여주는 것이 시편 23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음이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길을 가고 아무런 도움을 받지도 못하고 푸른 풀밭을 찾아 헤매이는 인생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께로 나아오면 우리의 인생은 달라집니다. 예수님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삶의 의미와 존재의 의미를 밝혀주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양을 버리지 않습니다. 99마리의 양을 버려두고도 접어두고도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떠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그분은 양을 돌보십니다. 그분은 양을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주리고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히 여겨 주셨듯이 목자 없이 방황하며 유리하는 우리의 인생을 불쌍히 여겨 주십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바라기는 우리 평지교회가 주님만이 목자가 되어주셔서 양떼들을 뉘어 먹이고 쉬게 했던 푸른 풀밭과도 같은 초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네, 이 시간에 찬송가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68장입니다. 찬송가 568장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음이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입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는 그런 시간들, 모든 시간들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제 백신 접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건강도 유의하시고 잘 맞아서 또 면역 체계가 그렇게 잘 생기기를 이렇게 서로 위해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